잘 들어갔어요. 역습입니다. 찔러줍니다. 케인 스루 패스합니다.
오, 좋아요.
그대로 크로스. 아, 위험한데요. 옵사이드군요. 하파엘 게레이루, 페페, 주앙 칸셀루, 호날두 공간으로 패스. 왔어요. 슛! 골! 페인트에 이은 슈팅, 골을 기록합니다.
상대 수비를 제치고 골까지 기록하네요.
잉글랜드 경기 초반부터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선제골을 내주긴 했지만은 아직 경기 전체를 평가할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양팀 모두 강팀이기 때문에 예측이 무의미할 수가 있어요. 이번 골 이후에 양팀이 어떻게
슛! 골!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팬들이 열광할 만한 훌륭한 경기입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잉글랜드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슈팅!
아!
위력적인 슈팅이었습니다. 포르투갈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역습에 잘 대처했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무티뉴 반대쪽으로 길게 패스. 하파엘 게레이루, 케인, 페페 이걸 끊어냅니다. 케인, 하파엘 게레이루 다시 키퍼에게 돌려줍니다. 주앙 칸셀루, 포르투갈 볼의 점, 아, 위험한데요. 던지기입니다. 다닐루 페레이라 끊었습니다.
아, 찬스입니다. 받을 수 있을지. 슈팅! 골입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잉글랜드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잉글랜드 볼을 되찾습니다. 호날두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잉글랜드 볼을 되찾아옵니다. 아, 실수인가요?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다닐루 페레이라, 브루노 페르난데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열렸어요. 자, 슛! 골! 다시 추격에 성공합니다. 호날두 능숙하게 수비를 따돌렸습니다.
그렇습니다. 패스를 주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죠. 얼핏 보기에는 쉬울 것 같지만 저렇게 호흡을 맞추기는 상당히 어렵죠. 상대 수비보다 일찍 움직이면 옵사이드에 걸리게 되거든요. 빠져들어가는 움직임이 일품이었습니다.
갑니다. 케인 낮게 한번 잘 찼는데요. 아쉽습니다.
아, 낮게 깔린 슈팅이 상당히 위협적이었죠. 잘 노렸어요.
포르투갈 조금 전 역습은 위험했습니다.
먼저 좋은
헤딩! 이걸 막아냅니다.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반칙을 당했습니다. 측면을 노립니다. 페인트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자, 역습인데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올라가죠.
잉글랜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Foram indicados 2 minutos de compensação.
스루 패스. 기회입니다. 크로스. 케인. 케인 높게 찔러줍니다. 빠져들어갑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Caros espectadores, por favor, façam o vosso contributo para o Fundo Nova Oportunidade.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자, 카운터 시도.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전방으로 길게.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자, 어떨까요? 브루노 페르난데스. 뒷공간으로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중앙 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데클런 라이스. 자, 카운터 시도. 열렸습니다. 올렸죠? 슛! 아, 이걸 막네요. 발기술이 좋은데요? 흘러나온 볼. 스루 패스.
자, 좋은 볼인데요.
헤더!
아우!
호흡을 잘 맞춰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상대 공격수들이 벌써 들어와 있었거든요. 수비에 좀 더 집중해야겠네요.
끊어냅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공간을 노립니다. 빠집니다.
이야, 흐름 좋아요.
이 찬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찔러줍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Este jogo teve uma assistência de 70.986 espectadores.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페페 인터셉트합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역습입니다. 끊어냅니다. 자, 역습인데요. 가로챕니다. 뒷공간으로 호날두 앞으로 찔러줍니다. 슛! 골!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Substituição para Portugal.
포르투갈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Número 15.
포르투갈 한 발 앞서 나갑니다.
Sai e vai entrar para o seu lugar com o número 23.
하파엘 게레이루,
Está a proceder-se a uma substituição.
무티뉴 끊었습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들어갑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좋은 찬스, 좋은 찬스, 슈팅! 골! 들어갔네요. 또다시 동점입니다. 두 팀 대단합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케인 두 골을 기록합니다. 잉글랜드 흥미진진한 흐름이 이어집니다. 서포터들도 모두 즐거워 보이는데요.
잘 만회했습니다. 이대로 나간다면 흐름이 바뀔 수도 있어요.
스루 패스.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전방으로 길게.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좋은 기회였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자, 카운터 시도. 아, 찬스입니다.
찔러주는데요.
페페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슈팅! 골입니다. 득점입니다. 결승골이 될지도 모르는 골, 결국 들어갔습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Marcou para Portugal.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Aos 89 minutos de jogo, o camisola número 7, Cristiano Ronaldo.
호날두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포르투갈 종료 직전에 귀중한 득점을 했습니다.
아, 경기 내내 잘 싸워오더니 결국 이렇게 골을 터뜨리네요. 승부를 결정짓는 쐐기골이 될 것 같은데요.
Foram indicados 2 minutos de compensação.
끊었습니다. 역습입니다. 스루 패스 찔러줬는데요. 스털링. 자, 슛! 안토니 로페스 계속 몰아붙입니다.
아!
크로스 갑니다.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포르투갈 역전승입니다. 멋진 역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누가 이겼어도 이상하지 않은 정말 멋진 경기.